주변 소리를 깨끗이 들어가게 하려면 이런 지향성 마이크가 필요한 거예요. 마이크 앞에 무슨 털복숭아 같은 게 달려있는데 이걸 우리는 윈드 스크린이라고. 빛의 예술이었잖아. 빛으로 그린다고 그랬잖아요. 조명. 제 조명빨 좀 봤나요?
네.
또 이 그림하고 색깔, 톤 이런 거 보세요. 이 그림하고 이 그림하고. 이렇게 스마트폰 이렇게 떠서 안경 끼고 이렇게 보면 360도가 다 보이잖아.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볼 수 있잖아요. 그런 카메라예요. 요게. 여기가 어딘데 전체를 다 보려면 하이 앵글. 다리를 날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로우 앵글 찍는다 했죠. 이렇게 로우 앵글. 그 다음에 클로즈업.